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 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내겠거늘 어찌하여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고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으니 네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도다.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제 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창세기 삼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라반 몰래 도망나간 야곱을 라반은 끝까지 쫓아와 야곱이 자신을 속였다고 비판하고 정죄합니다. 야곱이 라반의 딸을 칼로 사로잡아 억지로 끌고 갔다고 거짓말하고 떠난다고 말했다면 잔치를 베풀었을 것이라고 라반은 끝없이 거짓말합니다. 사탄 또한 우리에게 끝없는 거짓말과 정죄와 변질된 교리로 우리를 속이고 있으니 내가 성공하고 출세해서 원하는 것을 가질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필요 없다고 거짓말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공부하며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우리를 속입니다. 사탄은 너 정도면 하나님 백성이 되기에 충분하다고 거짓말하며 교만이라는 마취제를 뿌려 선민의식이라는 우월감의 도구로 눈치채지 못하게 우리를 서서히 죽이고 있습니다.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주님이 우리를 판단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준으로는 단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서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자기 신앙이 섰다고 생각하거나 자기 정도면 천국 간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이미 넘어졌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사람한테 인정받으려 하는 마음이 있거나 자기 신앙을 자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위태로운 상태임을 깨닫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오게 하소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매일매일 말씀으로 자기를 점검하고 회개하며 하나님 안에 머무려고 발버둥치며 영적 전쟁에서 이기려고 목숨을 다해서 사탄의 음성과 싸우는 것뿐입니다. 라반은 야곱을 해할 능력이 충분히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두려워 떨며 야곱을 보냅니다.
사탄은 우리를 해할 능력이 충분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 머물려고 몸부림치며 나아갈 때는 우리를 붙잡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 머물지도 않고 세상과 다를 바 없이 살며 사탄의 목소리에 마음 문을 열고 반기고 있는 인생이라면 지옥 같은 사탄의 나라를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회개하고 돌이키고 결단해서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